대도시권 광역교통위원회의 광역교통 단기 보완 대책에 따라 하남시에는 모두 9개 노선에 46대의 버스가 신설되거나 증차 운행합니다.
또 비용의 일부는 LH가 지원하게 됩니다. 오용석기잡니다.
하남시 미사와 감일, 위례지구는 강동구 등 서울시 동부권역과 맞닿아 있습니다. 따라서 특히 출퇴근 시간 서울로 드나드는 구간의 교통정체는 이미 악명이 높습니다. 대도시권 광역교통위원회는 해당 지역을 광역교통의 불편 개선이 시급한 집중관리지구로 지정하고 단기적인 개선 대책을 내놨습니다.
위례 또 미사, 감일지구에 대해서 우선은 좀 시급한 문제부터 다루자 해서 버스 중심으로 가장 지금 아쉬운 부분들 해결하는 것을 위주로 했습니다.
개선 대책의 핵심은 시내버스 확충과 마을버스 노선의 신설입니다. 감일지구는 철도 노선을 연결해줄 시내버스 33번과 35번 등을 각각 한 대씩 증차합니다. 또 8호선 복정역으로 향하는 시내버스 38번은 2대를 증차합니다. 미사지구는 서울 상일동역을 경유하는 시내버스 81번은 2대를, 시내버스 87번은 6대를 증차합니다. 여기에 5호선 미사역을 중심으로 순환하는 마을버스 노선을 신설해서 모두 12대의 차량을 운행합니다. 위례지구는 위례 북부 지역과 지하철 가락시장역을 연결하는 시내버스 노선과 위례 남부 지역과 8호선 남위례역을 연결하는 시내버스 노선을 각각 한 개씩 신설합니다.
9개 노선에 46편의 신설 내지 증편을 LH도 이 자금을 함께 부담하도록 그렇게 해주셨습니다.
아울러 감일과 위례지구 중 기존 버스 노선이 와닿지 않는 지역에 대해서는 수요 응답형 교통수단 BRT 차량도 6대 운영하게 됩니다. 딜라이브 뉴스 오용석입니다.